후보자님은 언제부터 윤석열 캠프에서 일을 했습니까?
지난해 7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예, 거기에서 하신 일이 뭡니까? 캠프에서.
주로 안보 현안에 대해서 정확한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이해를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하고, 그다음 중간 단계에서는 국방정책 분야에서 공약을 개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예, 윤석열 후보자가 당선이 되고 인수위원을 했습니다. 병사봉급 200만 원은 취임하자마자 하겠다고 해서 우리 병사들은 많이 기대를 했는데 지금 이거 어떻게 돼갑니까?
어제 인수위에서 발표한 내용은 2025년 기준으로 병장에게 205만 원 정도 지불하는 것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럼 취임하자마자 200만 원 주기로 했는데 이것은 대단히 후퇴한 것이네요.
그래서 당선되신 이후에도 이것은 적극 추진하려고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재정 여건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일부 좀 점진적으로 증액시키는 것으로 조정을 한 겁니다.
그러면 공약 발표할 때 사전에 이런 것들을 재정 여건을 충분히 검토를 못한 거네요, 보니까.
그때도 재정 여건은 고려는 했습니다만은 그때는 의지가 강한 그런 상황에서 그때는 추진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공약에 포함을 시켰던 겁니다.
병사봉급 200만 원에 대한 공약을 보고 투표하신 분들도 꽤 많을 거예요. 지금 병사 200만 원 봉급이 후퇴함으로써 병사들은 되게 좌절감을 느끼고 또한 여기에 대해서 상당히 실망하고 있다는 소리가 많이 들리고 있는데 이런 소리 들리지 않습니까?
예, 말씀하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방향으로 장병들의 사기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를 해나가겠습니다.
공약은 꼭 지켜져야 된다라고 윤석열 당선인도 얘기하면서 5월 10일 날 청와대 개방에 대한 공약은 그렇게 지키려고 노력하면서 이런 공약이 지켜지지 않는다면은 않고 변경한다 그러면은 당선인은 약속을 어긴 것이 되는 거죠. 국방장관 후보자도 공약을 발전시켰고 국정과제를 발전시키는 인수위원회였고 국방장관 후보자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공약을 지키지 않는 또 후퇴한 것에 대해서 저는 사과해야 된다고 후보자 생각하는데 후보자님 사과하시겠습니까?
공약을 정책 과제로 그대로 옮겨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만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